그런데 상대방 여성이 합의서를 딱 작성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네가 나를 강간하려고 했던 점을 인정하고 합의금을 지급한다.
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안녕 판심이들. 판심이들 일본 가본 적 있어? 오늘은 유우키의 일본 이야기라는 백이십만 채널을 운영했던 유튜버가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했던 이야기야. 작년에 유우키는 한국에 방문했는데 당시 코스프레를 하는 여성과 만남을 가졌대. 성인 사이트인 팬트리? 팬트리는 음식 적재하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난 사실 가본 적은 없는데 성인 사이트인 팬트리에서 특정 사진을 판매하고, 이거 무슨 사진 판매하는 거야?
좀 야하게 노출한
아 그래? 판다티비에서 비제이로 방송도 하는 사람이었대. 판다티비는 또 뭐야? 네, 오늘 한번 들어가 보겠어. <laughs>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 여성이 먼저 인스타 디엠을 통해서 유키에게 연락해서 만남을 제안했대. 그리고 유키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홍대 근처에서 술을 마셨는데 이 차, 삼 차로 이어지는 술자리에서 비제이는 유키가 성희롱 발언을 했다고 주장을 했어. 그리고 나서 친척 오빠가 팔천만 원의 합의금을 요구했대. 팔천만 원? 팔천만 원은 누구 애 이름이야? 성희롱했다고 팔천만 원? 합의금의 액수라는 게 상대방의 사회적 지위나 그 사람의 피해 입은 정도라는 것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 민사에는 판사가 판결을 할 때 손해배상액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위자료를 인정할지를 판사가 재량껏 정하는데 성희롱 발언의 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성희롱 발언으로 팔천만 원은 인정하기는 정말 쉽지 않은, 십 년에 한 번도 나오기 힘든 액수인 것 같아. 이렇게 팔천만 원을 요구하게 되면 공갈로 고소를 당할 수 있어. 실제로 자기가 성추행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액수를 요구하는 경우 공갈죄로 고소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나서 협박을 받자 유우키가 굉장히 놀란 나머지 처음에는 돈 액수를 얼마를 요구하는지 금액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얘기가 나왔던 것으로 보여. 남자들도 그런 경우 있잖아. 상대방이 어젯밤에 잘 자놓고 어 네가 나 이렇게 해서 나 기분 너무 나빠서 나 이렇게 하면 어 일단 미안해, 어 오빠가 다 잘못했어, 그런 약간 비슷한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사실 우리는 알 수 없잖아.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를 하는 거고. 그런데 일단 유우키 입장에서는 백이십만은 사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유튜버잖아. 나는 백이십만 유튜버고 상대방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자기는 술에 너무 취해서 기억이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 미안해, 도의적으로 미안해. 이거는 사실 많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긴 해. 자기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에게 잘못을 했다는 거에 대한 위자료라기보다는 내가 잃을 것에 대해서 허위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논란의 중심이 됐을 때 잃게 되는 것에 대한 대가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어 그럼.
그 일반인들도 이런 그 유유키 사건처럼 성범죄 사건에 휘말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 여자 측에서 합의금을 요구해. 그렇다고 무턱대고 오케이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어, 그럼. 합의는 생각보다 까다로워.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내가 그 잘못을 인정해서 돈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자잘한 사건들 경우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해결을 하려는 경향이 있거든. 왜냐하면 조금 더 중요한 결정에 에너지를 집중하고 싶기도 하고, 구설수에 휘말리게 됐을 때는 회사의 대표 같은 경우에는 오너 리스크가 발생하게 되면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합의금을 빠르게 주고 사건을 해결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냥 합의에 오케이 하는 경우도 있어. 그런데 우리가 맡은 사건 중에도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남성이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합의 제안을 했고 내가 오너 리스크를 안는 것보다 그 합의금 정도면 내가 그냥 주는 것이 낫다고 해서 합의금을 오케이를 했어. 그런데 상대방 여성이 합의서를 딱 작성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네가 나를 강간하려고 했던 점을 인정하고 합의금을 지급한다. 이 문구는 오케이를 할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그 합의는 하지 않겠다고 해서 합의가 결렬됐더니 이 여성이 합의가 진행되려고 했던 그 상황을 예를 들면서 네가 합의하려고 했던 정황에 봤을 때 너는 인정한 거다 이렇게 됐고, 우리는 합의 자체가 결렬된 이유 자체도 우리가 범행을 인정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서명할 수 없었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그 합의 과정에서 변호사와 함께 합의 과정이 오갔던 게 아닌 거야. 개인적으로 그 피해자와 우리 의뢰인이 오가다가 기소가 되고 나서 어 이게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한테 오게 된 거지. 따라서 합의를 할 때는 굉장히 세심하고 조심스럽게 합의를 해야 되고 반드시 변호사와 함께 합의 과정을 진행해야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정확하고 분명하게 합의 조항을 증거 자료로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합의는 개인적으로 덥석하기보다 합의 많이 해봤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많이 해본 변호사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맞아. 그래서 금액 부분이 좀 오가다가 유우키가 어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법률 자문을 구했나 봐. 그리고 유우키가 여성 비제이에게 나는 그 돈을 못 주겠다라고 얘기가 나오죠. 내가 성추행도 당했는데? 라고 주장을 했다고 해요. 성희롱만으로 팔천만 원을 요구하면 도대체 성추행이 당하면 얼마 줘야 되는 거야? 어쨌든 이 여성의 주장은 뭐냐면 삼 차 주점에서 여성의 가슴과 성기를 만지는 성추행을 당했는데 내가 실제 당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은 안 나고 내 친구가 봤다고 하더라는 거야.
그 성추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저도 모르거든요.
네?
저도 모르잖아요. 왜냐면 저도 들은 거니까. 저도 술 엄청 취해 있었고 유키님도 취해 있었고 제 지인이 그걸 봐서 나중에 나한테 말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여성은 신고를 했어. 그럴 수는 있어. 예를 들어서 좀 생각을 해보자. 어떤 여성이 클럽에 갔는데 상대방 남성이 물뽕을 먹여서 자기는 기억이 없는 상태에서 강간을 당하고 있었다, 성추행을 당하고 있었는데 진짜 친구가 본 거야. 친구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 그런 경우는 분명히 친구가 목격자로서 증인이 되잖아. 그럴 수는 있어. 이 여성이 정말 정신을 잃은 상태라면. 그런데 여성 브이제이 역시도 자신이 정말 기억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나를 추행한 것을 친구가 봤다고 하고 그 친구의 말을 믿고 고소를 할 수는 있어. 하지만 이 여성이 그 전에 뭐를 했어? 성희롱을 당했다고 주장하면서 합의금으로 팔천만 원을 달라고 요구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경찰이 따져봤겠지. 이 여성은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두 가지 근거를 대는데, 첫 번째는 가게 씨씨티비가 있다는 식으로 말을 했고, 두 번째는 친구가 목격했다고 말을 했대. 경찰 조사 결과를 한번 보자. 경찰은 현장 씨씨티비 영상에서 유키가 비제이를 추행하는 장면을 전혀 확인하지 못했고, 사건 이후에도 두 사람이 나눈 디엠 내용에서 별다른 이상 징후가 발견되지 않아서 증거가 불충분하여 혐의 없음으로 결정을 내렸어. 성범죄 수사는 증거가 피해자의 말뿐인데도 고소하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고소인의 친구가 봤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 경찰이 고소인 친구를 불러서 당연히 참고인 조사를 했을 거야. 유키는 그 부분에 대해서 봐야 돼. 고소인의 친구가 허위로 고소인에게 유키가 너를 성추행하는 것을 봤다라고 말을 한 것인지, 경찰에서는 이 참고인 조사, 목격자 진술로서 어떤 진술을 했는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좀 볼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현재 불송치 결정서에서 여성의 무고 혐의에 대해서도 일부 판단이 나왔는데, 경찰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이 고소 내용의 허위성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무고 혐의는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기재를 했단 말이야. 여기에 대해서 유키는 여성이 먼저 유키에게 팬심을 드러내면서 만나자라고 제안을 했고 호감을 보인 거잖아. 그래 놓고서 유키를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팔천만 원의 합의금을 요구하다가 나중에 말을 바꿔서 내 친구가 네가 나 성추행하는 것도 봤대 이러면서 갑자기 고소를 했다는 이 점에 있어서 여성이 허위사실인 걸 알면서도 허위사실이든지 말든지 나는 아 몰라 아고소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야. 왜냐하면 유키 입장에서는 그 여성의 고소로 인하여 피의자 조사도 받고 엄청난 압박감에 시달렸을 거 아니야. 세상에 소문이 난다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이런 불안감에 많이 휩싸이고 얼마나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겠어. 실제 그래서 유키는 유키의 일본 이야기라는 유튜브 채널까지 없애버렸대. 아마 고소를 당하고 나서 경찰에 불려 다니다 보면 이 세상에 대한 신뢰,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인간에 대한 회의감이 아마 몰려왔을 걸로 생각돼. 더구나 유키가 밝힌 내용에 따르면 그 여성은 일 년 넘게 지속적인 협박을 하고 유키가 응하지 않고 유튜브 활동을 지속한다면 얼굴 사진을 유포하겠다라고 협박도 했어. 술자리에서 이 여성 비제이는 술을 마시다가 유키의 폰을 훔쳐서 무단으로 열람하고 이 사진도 찍어서 X에 무단 유포까지 했다는 거야. 그런데 유키는 얼굴 공개를 하지 않는 유튜버였어. 본인 말에 의하면 본인은 외모에 자신감이 많이 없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거야. 여성의 이런 행위는 비밀 침해죄, 정통방법 위반이 될 수도 있고 초상권 무단 사용에 따른 책임도 질 수 있어. 이렇게 남의 사진을 함부로 온라인에 퍼뜨리면서 공개적으로 인신모욕까지 했는데 그 발언의 수위가 조금 저렇게 생겼는데 내가 허락해 줬겠냐고. 어쨌든 못생긴 건 팩트잖아. 이런 내용까지 온라인에 적었어. 이 사건의 결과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어. 유키는 이번 사건으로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밝히면서 채널을 삭제했고 지금은 휴식을 하면서 이 여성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어. 판심이들, 내가 성동경찰서, 마포경찰서, 수서경찰서, 강남경찰서, 서초경찰서 이렇게 서울 전역의 현직 경찰관님들을 대상으로 서울 본청에서 성범죄와 스토킹 강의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내가 경기 남부경찰청에서도 현직 경찰관님들을 상대로 성범죄와 스토킹에 대한 직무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범죄 관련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어. 그만큼 성범죄는 진술밖에 없기 때문에 진위를 가리기가 어렵다는 거야. 판사도 그 성범죄 현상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 따라서 여러 가지 물적 증거나 정황이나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백이십만 유튜버도 한번 휘말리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야. 더군다나 가게 안에 씨씨티비 영상이라도 없었으면 과연 혐의 없음으로 쉽게 불송치가 나올 수 있었을까? 씨씨티비 영상이 없었다면 그 여성 비제이의 친구는 계속해서 어? 내가 봤다, 성추행하는 걸 봤다라고 진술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남성 판심이들은 이러한 패턴들을 꼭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여성들을 만날 때는 쉽게 한 번의 만남을 이어갈 것이 아니라 카톡으로 충분한 라포 형성이 된 걸 미리 남겨둘 필요가 있어. 내 친구 미혼 변호사 중에도 여성을 만날 때 항상 일부러 이 전후로 카톡을 많이 남겨두는 애가 있거든. 내가 여기에 대해서도 다음에 한번 어떻게 남겨야 되는지 알려주도록 할게. 성범죄와 무고 관련 상담은 언제든 판심을 찾아주고, 또는 비슷한 사건에서 억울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길 바래. 오늘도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댓글도 많이 써주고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도 해줘. 안녕 판심이들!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